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고 애국자입니다. 오늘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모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싸우려면요, 무기가 있어야 됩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입과 손입니다. 인터넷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가열차게 싸워줘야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입니다. 그런데 지금 딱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공수처가 문제 있고 검찰이 문제 있고 법원이 문제 있고 다 문제가 있지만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 바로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이런 바로 내부의 적 때문에 우리가 더 큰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언론들 절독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조선일보 절독하자! 동아일보 절독하자! 중앙일보 절독하자!
열정하자!
그리고 애국신문들 봐줘야 됩니다. 그리고 애국 유튜버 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바꿔야 됩니다. 왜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까? 바로 내부의 적 때문입니다. 이재명 때문에 온 게 아니라 바로 한동훈이라는 개자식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된 거 아닙니까? 한동훈을 척결하자! 척결하자! 내부의 적이 지금 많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국민의힘 하는 꼬라지를 보십시오. 이자들이 내란 특검을 지금 추진하려고 합니다. 말이 되지 않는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들? 바로 국민의힘 이런 자들 선거 때만 아부 떨고 그리고 평상시에는 배신 때리고 국민들 힘들게 하는 이런 썩어빠진 내부의 적을 척결하자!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집회가 광화문 이외에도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뜻이 좀 달라도 윤석열 대통령 지키는 거, 이거 하나는 우리가 뭉쳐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광화문이 중요한 겁니다. 광화문에 천만이 모여야 바로 세상이 바뀌는 겁니다.
그런데 광화문에 모이지 않고 조금 조금 여의도다 어디다 해갖고 모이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모이더라도 행진을 통해서 이 자리로 다 결집을 해줘야 됩니다. 우파는 하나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이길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두 배, 세 배 더 모여야 됩니다. 지금 일부가 광화문 세력을 폄훼합니다. 민주당이 지금 공격하고 있죠? 우리가 폭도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폭도입니까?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키는 수호 세력입니다. 내란 주범은 바로 이재명 이 개자식입니다. 여러분들, 이재명과 싸워야 됩니다. 민주당과 싸워야 됩니다. 종북 좌파 세력과 싸우려면 광화문을 천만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찢어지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여의도에 계신 분들도 행진을 통해서 광화문으로 오십시오. 모이자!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오늘 제가 안국역 헌재 앞에서 청년들과 함께 행진을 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청년들이 무려 일만 명이나 이 자리에 참여했습니다. 이공삼공이 아니라 일공, 이공, 삼공이 다 모이고 있습니다. 이제 혁명은 시작됐습니다. 우리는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야 됩니다. 썩어빠진 사법부, 정치 다 쓸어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박살내자! 작살내자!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헌재가 어떤 자들입니까? 지금 기각을 정해놓고 달려가는 것처럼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걸 절대 묵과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만 놔두면 안 됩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이 무너집니다. 그러면 우리의 미래도 함께 무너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그런데 이번 서부지법에서 우리 애국 청년들이 많이 다치고 구속됐습니다. 그분들 무엇 때문에 그렇게 투쟁했겠습니까? 바로 대한민국 살리려고 싸운 거 아닙니까?
이공삼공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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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민노총 하는 꼬라지를 보십시오. 경찰에게 죽창을 찔러댑니다. 경찰에게 화염병을 던졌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집단 린치를 가하고 경찰차를 때려부셨고 별짓거리를 다 했는데 어디 한번 제대로 처벌한 거 봤습니까? 그런데 우리 청년들에게는 너무나 가혹합니다. 사진 찍혔다고, 그 자리에 서 있었다고 구속시키지 않았습니까? 이게 제대로 된 공권력입니까? 여러분들, 이재명은 또 어떻습니까? 재판을 삼 년씩 하고 조국이는 오 년씩 하고 재판을 질질질질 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윤석열에게는 왜 이렇게 가혹합니까? 이게 열받는 겁니다. 법은 공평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공삼공 당장 석방하라! 석방하라! 윤석열 대통령 당장 석방해야 됩니다. 체포영장 연장이 기각됐는데 아직도 잡아두고 있는 검찰, 이거 개자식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싸우는 겁니다. 이거 가만 놔두면 여러분들도 다 잡혀가고 대한민국 완전히 박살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들, 싸우자! 이기자! 승리하자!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우리는 이 지지율을 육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자 이겁니다. 오늘 행진을 통해서 오는데 버스 타고 가시는 분들이 막 손을 흔들어줘요. 거리에 서 계신 분들이 손을 들다가 그냥 뛰쳐나와서 같이 행진을 합니다. 여론은 바로 우리의 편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거기에는 이공삼공이 정말 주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저 소라탑에 서 있는 청년들이 모두 이공삼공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공삼공을 앞세워서 우리는 가열찬 투쟁을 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시킬 겁니다. 윤석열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이런 요구를 하면은 야, 폭력적이다, 극우다. 이거 개자식들 아닙니까? 만약에 이재명이 구속됐어 봐요, 여러분들. 어떻게 됐을까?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민노총 하는 짓거리 이상으로 난리를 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너무 얌전합니다. 우리는 너무 온순합니다. 이제 그 틀을 벗어 던지고 광화문으로 천만이 모여야 됩니다. 그래서 갈라지지 말아야 됩니다. 여의도니 뭐니 찢어지지 말고 모두 이 자리에 모두 모여야 됩니다. 아직도 우리는 배고프고 부족합니다. 이 줄이 저 서울역까지 뻗고, 그리고 저 동대문까지 뻗고, 저기 불광동까지 뻗어서 천만이 모이면 그게 바로 혁명인 겁니다, 여러분들. 혁명을 해야 됩니다. 혁명을 하면 제일 먼저 할 일은 문재인이 개새끼를 잡아다가 족쳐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재명이를 족쳐야 됩니다, 여러분들. 빨갱이 새끼들을 광화문에서 족쳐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거 하자고 모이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석방 그거 하나만 하자고 모이는 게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 바로 잡기 위해서 반국가 세력, 윤석열 대통령이 말씀하시는 반국가 세력 족치자! 박살내자! 죽여버리자! 그게 맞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김일성 만세를 외칩니까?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새끼들 박살내고 족쳐서 다시는 대한민국에 종북 주사파가 발붙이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앞으로 계속 추진해야 될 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복귀하면 바로 우리는 반국가 세력 척결위원회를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바로 잡겠습니다. 다시 서두로 돌아가서 조선일보 여기 제대로 보도합니까? 동아일보 제대로 보도합니까? 그냥 엎어지면 코 닿을 때 있습니다. 근데 사진 한 장 안 찍어, 이 개새끼들. 그렇지 않습니까? 역사상 이렇게 보수 우파 애국 세력이 광화문에 이렇게 많이 모였는데 제대로 보도하지 않는 보수 언론이 언론인입니까, 여러분들?
저 새끼들은 쓰레기입니다. 저 새끼들은 배신자입니다. 저 새끼들은 도둑놈입니다. 저 새끼들은 반역자입니다. 당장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절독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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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다. 아, 근데 이제 힘드니까 우리 청년들이 필요해요. 배인규 대표 어디 갔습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순서가 이 두 분이 남아 있어요.